지옥 육 난이도 총평을 하자면은 지옥 오랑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. 어, 딱 투력으로 돌아도 못 돌 건 아니다. 일단 첫 번째 지렁이 보스가 독장판을 두 번 쏩니다. 이게 약간 딜이 밀려가지고 독장판이 많이 깔리면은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. 그리고 어, 독장판 피하느라 보스한테 못 붙게 되면 또 전멸기를 쓰니까 뭐 그런 것들은 조금 까다롭다. 독장판이 두 개 늘어났다는 거. 두 번째, 제단이 제일 어렵습니다. 제단 지옥의 손길을 최대 네 명한테 쓰게 되는 것 같고요. 어, 지옥의 손길이 데미지가 아파요. 그래 피해야 되는데 이게 여러 명한테 거니까 피하면서 깔려있는 걸 밟게 돼버려요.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벼락 패턴에 죽게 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요 패턴 쓸 때 보스가 브레이크 면역이 걸리기 때문에 벼락 패턴을 씹기가 어렵다라는 거, 음, 어, 곤란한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. 세 번째, 전당 같은 경우는 징표 대상에게 도넛 모양의 광역기 걸리는 거, 그것 외에는 뭐 기존에 했던 거랑 동일합니다. 일식 쓸 때 모여있거나 뭐 피하거나 그런 패턴. 그래서 전당이 제일 무난하다. 제가 총 다섯 캐릭으로 돌아봤는데요. 화염술사 본 캐릭으로 돌았을 때는 쉬웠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쉬웠다. 듀얼 블레이드 캐릭으로 돌았을 때 어, 삼 점 영, 이 점 팔, 삼 점 영, 이 점 구 조합으로 갔거든요. 요때도 쉬웠다. 무난하게 깼다. 네, 궁수로 갔을 때 조금 타임 어택이 간당간당했어요. 요, 요때는 서포터 두 명으로 갔었거든요. 힐러, 수도사. 안정적이긴 했는데 어, 요게 딜이 간당간당 하다 보니까 딜 욕심 내다 보니까 그 벼락 패턴에서 자꾸 죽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하다가 이제 시간이 부족하셔가지고 한 분이 나가셨고, 요 힐러 자리에 장군분이 오시니까 확실히 어, 타임 어택 그 딜이 좀 넉넉해지면서 어, 타임 어택 무난하게 깼다라는 거. 그래서 딱 투력으로 가게 된다면은 서포터 한 명 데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. 아, 네 번째, 다섯 번째는 제가 서포터 없이 갔거든요. 힐러 없이 갔었는데 음, 네 번째 파티 도적 이 점 팔에 전격술사 대검 대검 이렇게 갔어요. 안정성은 떨어지긴 하는데 못 깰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 딜이 좀 더 높으니까 패턴을 덜 보게 되면서 좀 안정적으로 깨는 그런 느낌이었고요. 두 번째 방 제단에서 벼락 패턴에 죽을 수밖에 없더라고요. 한, 한 패턴에 보통 한 번씩 죽더라고요. 근데 자딜러로 갔을 때 벼락 패턴을 세 번 보면서 잡게 되니까 오히려 좀 뭐 괜찮더라, 뭐 그런 느낌? 그래서 어, 딱 투력으로 조합을 짜게 된다면은 일 힐러 데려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, 어, 아니더라도 이 서포터로 가지 말고 딜을 좀 넉넉하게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 들고요. 다섯 번째는 댄서 힐러 없이 갔는데 음, 석궁님이 워낙 세셔가지고 석궁님이 캐리, 캐리해 주셨습니다. 이렇게 총 다섯 캐릭을 돌았다. 투력이 넉넉하면은 편하게 가면 될 것 같고요. 투력 딱 투력으로 간다면은 조합을 좀 생각해가지고 어, 힐러 한 명 그리고 딜러 세 명 가는 게 안정적일 것 같고, 혹은 딜러 네 명으로 가는 게 오히려 안정성은 떨어지더라도 어, 클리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요번에 지옥 육 난이도 제단만 조심하면 될 것 같다. 앞으로 지옥 칠 난이도는 부활의 수가 영인 상태로 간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지옥 칠 난이도는 제단 패턴 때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옥의 손길 나오면은 각자 빠져가지고 안 겹치게, 동선 안 겹치게, 그리고 벼락도 혼자 받을 수 있게 그 정도만 신경 쓰면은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. 지옥 육 난이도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어, 투력 적당한 이만 팔천, 이만 칠천 분들도 어, 파티 짜가지고 좀 숙련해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딜이 부족하면은 타임 어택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하면서 요번 지옥 육 난이도 체험 후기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잘 붙어줘야 돼. 네, 궁수도 좀 손가락 아픈 직업이야. 많이 눌러야 돼 이거. 나도 붙어야겠다. 음, 독장판 두 개 뿌리는 게 바뀌었어요. 이번에 추가된 패턴. 이 분 사십 초. 타임 어택 가능할 것 같은데? 일 분 팬 거거든 이거. 빠. 호구샷. 빠. 맨날 뺑글뺑글 돌아 씨. <laughs> 오른쪽으로만 도는 메뚜기. 타임 어택 널널하다. 일 번 방이 삼 분 내로만 잡히면은 되는 것 같다. 일 분 남았고 한 번 더 들어갈 것 같긴 한데.
카트. 의도치 않았지만은 멋있게 피했다. 자, 풀피 유지 잘해주고 이격하고 벼락 맞고. 오케이, 안정적이다. <laughs> 이속 빨라졌어. 이게 평온방랑자지. 야, 두 번째 벼락에 지금 오십 퍼센트? 딜이 진짜 빠르다. 벼락 오케이. 생각보다 쉽게 깨는데? 이십 퍼센트. 한 번만 더 보면 될 것 같거든요? 이게 벼락을 우리도 네 번 봤으면 힘들었을 건데 딜이 되니까 딱 세 번만 보면 되니까 어 깼다. 지금 느끼는 거는 딱 투력으로 조합 맞춰서 삼 딜러 일 힐러 가면은 뭐 어려울 거 없을 것 같다. 어려울 거 없을 것 같다가 아니라 어려울 게 없네요. 네, 조합을 좀 맞춰야 된다. 딱 투력으로 가려면. 아까 이 서폿으로 갔을 때는 조금 딜이 밀렸어요. 그리고 투력 넉넉하신 분들은 어려울 거 없을 것 같고요. 이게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, 난이도 높게 나오기가 좀 부담스러운 것 같다. 아, 토리차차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그리고 삼 렙 같은 경우는 이게 생겼어요. 징 찍힌 사람 주변으로 도너츠 모양 생기는 거. 없던 거거든요, 저거는. 저게 생겼는데 기본적으로 피하기가 어렵진 않다. 여기 찍힌 사람한테 주변에 마크 뜨거든요. 일씩 나오는 거는 동일하고요. <laughs> 풀짝 싫어하시면 이거 못하지. <laughs> 딜 자체는 확실히 많이 늘어난 것 같아. 아이고 씨. 이거 이거 억까 아니야? 어. 이런 의도치 않은 사고가 생기기 때문에 어, 지옥 칠 난이도 나오면은 확실히 난이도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외형이라도 바.